자, 학습법에 왕도가 있는가? 왕도 있다. 대학까지 16년 과정을 5년에서 8년에 끝낼 수 있다. 5년에서 8년에 끝내버리면은 선생님들, 교수님들, 어떻게 살죠? 할 일이 없어져서. 예. 이렇게 16년을 보내되 수업 시간을 반으로 주든가 3분의 1로 줄여준다. 어떻게 행복하겠죠?
네.
예. 학생 편하죠. 선생님 편하죠. 예. 수업 시간 3분의 1로 줄여봐요. 얼마나 편하겠어요. 2분의 1로 줄여도 돼요. 근데 너무 3분의 1로만 줄여주자 이거죠. 예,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가? 예, 왕도란 전뇌를 활성화시키는, 뇌를 활성화시켜서 학습을 하게 만들어준다. 책 읽는 속도 10배 빠르게 만들어주면 10시간 읽을 책 1시간에 읽잖아요. 그쵸? 예.
네.
공부도 그렇게 할 수 있다 이거죠. 공부도. 예. 자, 그러면 뭐냐? 대안이 뭐냐? 초고속. 예, 빠른 거다. 전대, 뇌를 다 쓰는 거다. 그 다음에 독서 능력 10배에서 100배 이상 만들어준다. 예, 예, 엊그저께 그 아가씨인데 109배가 빨라진 학생이 있었어요. 내가 그래서 그 소개한 분이 전화 왔길래 108번뇌를 벗어나서 109배 빨라졌다 그랬더니 막 웃어요. 예. 그래서 만족해요. 예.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학생은 좀 늦게 읽었어요, 책을. 근데 여기 와서 공부하면서 아주 재밌어요, 재밌어요 하면서 배웠어요. 그러다 보니까 좋은 결과가 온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 공자님이 하신 말 말죠? 알죠?
네.
모르는 것보다 아는 게 좋다. 아는 것보다 뭐예요? 예. 즐기는 것 좋다. 즐기면 좋아하는 게 더 좋다. 예. 좋아하면서 즐기면서 해야 돼요. 뭐든지. 어차피 할 거면. 자, 이런 말 있죠? 자, 복창합니다. 피할 수 없으면 즐기자.
피할 수 없으면 즐기자.
예, 똑같은 얘기예요. 예.